삼십이 년도에 완공한 건물입니다. 자, 그 당시에 여기 베트남, 어, 그리고, 어, 베트남뿐만이 아니라 동남아시아의 역사 유물들을 전시하기 위해서 지은 목적으로 지었고요. 프랑스인들이. 어, 근데 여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칠백 년의 역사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안에 들어가서 이제 유물들을 보시면요, 굉장히, 어, 어, 빈약하다는 것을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어, 천구백사십오 년, 오십사 년도에 프랑스인들이 물러나면서, 어, 그 프랑스 정부에서부터 이제 베트남 정부로 이관을 하게 되고요. 당시에 이제 이관을 하면서 어, 좀 이렇게 많이 낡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베트남 정부에서 수리를 마치고 나서 구월 달에 다시 개관을 했어요. 어, 현재는 이제 베트남 유물들은 이제 역사 유물들을 전시를 해놓고 있고요. 자, 안에 들어가셔서 뭐 유물들에 대해서 본다기보다 이 빈약한 유물들을 보고, 아, 우리나라도 이런 역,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지, 어, 다시는 어, 다른 나라의 지배 통치를 받지 말아야지 하면서, 어, 그런 비통함을 한번 느껴보시고, 어, 다시 한번 반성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시겠죠? 네, 들어가셨다가.